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더 스파이커가 안쪽에서 좋은 출발, 바깥쪽에서는 십 번 리빙스턴이 빠릅니다. 십 번 리빙스턴이 순식간에 앞선을 장악하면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. 선행을 모색해 나오는 십 번 리빙스턴, 안쪽에 삼 번 트라이썬더와 외곽에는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이 이 위권 자리합니다. 십 번, 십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 삼 번 트라이썬더와 바깥쪽에 감아 나오는 십일 번 정문 서미트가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. 십 번 리빙스턴이 경주 빠르게 이끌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 달아나 있는 십 번 리빙스턴, 장추열 기수로 변경되어 있습니다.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이 바깥쪽 이 위로 따르고 삼 번 트라이썬더가 안쪽 자리 삼 위권, 십일 번 정문 서미트가 사 위입니다. 팔 번 장산바다가 바깥쪽에서 단독 오 위로 따라붙고 육, 칠 위로는 안쪽에 이 번 더 스파이커와 오 번 스테디 챔피언이 칠 위권, 칠 번 룰브레이커가 바깥쪽에서 칠, 팔 위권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에이스 함성과 사 번 매니 스피드, 육 번 스팟 플래터가 하위권 자리하는 가운데 최하위로는 구 번 스피드 황룡입니다. 계속된 선두 십 번 리빙스턴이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정적으로 선행 나서 있는 십 번 리빙스턴을 필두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삼 코너를 저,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십 번 리빙스턴과 안쪽에 삼 번 트라이썬더, 바깥쪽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과 팔 번 장산바다가 경주의 분위기를 바꿉니다. 이 위권까지 좁혀나오는 팔 번 장산바다, 안쪽에 있는 십 번 리빙스턴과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 두 마리를 넘어설 듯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 마리의 말들입니다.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과 팔 번 장산바다, 안쪽에 십 번 리빙스턴까지 세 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 승부. 뒷선에는 일 번 에이스 함성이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십 번 리빙스턴을 넘어서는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, 디터미네이션입니다. 부민호 기수 함께하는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 단독 선두로 부상해 있고 바깥쪽 십일 번 정문 서미트와 안쪽에는 오 번 스테디 챔피언, 외곽에는 사 번 매니 스피드와 육 번 스팟 플래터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을 추격하는 바깥쪽 추임마들 사 번 매니 스피드와 육 번 스팟 플래터, 그러나 버텨내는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입니다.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 추임마들의 무서운 추격에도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 버텨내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부민호 기수와의 또 한 번의 우승을 합작하는 십이 번 디터미네이션.